이제 민간에서 또 주차장을 한 것을 영상 보면 이 주변에 지금 주차장 부지가 너무 없기 때문에 두창리인데요. 이것이 일기 공사하는 것이 보이고, 제가 한 이, 삼 주 전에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여기에 지금 주차장 부지가 제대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까지 그어진 것을 볼 수 있고, 지금 이곳에 한 백칠십 대 정도 될 수 있는 주차장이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라인들 앞쪽 라인도 밀렸기 때문에 이 앞쪽 라인도 주차장이 될지 원룸 단지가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수익이 높은 것을 하겠죠. 근데 단 여기는 이제 앞쪽 토지에 이제 다른 지주가 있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 이쪽도 지금 전체 두창관광원 자리가 이렇게 필지가 밀려서 이것도 조만간에 아마 주차장 자리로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주차장 같은 경우도 여기는 땅의 모양이 그렇게 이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효율적으로 잘 뺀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주차장 용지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상업용으로 우리가 쓰게 되면 이런 도로 전면이 앞쪽이 넓은 게 좋은데 앞에 도로 전면이 넓진 않지만 뒤쪽을 아주 참 잘 활용해서 수익률적인 측면으로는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용인SK하이닉스 인근은 지금 보시면 아래쪽에 제가 이제 다음 영상이나 해서 이 중흥 일반 산업단지와 지노믹스 일반 산업단지에 대해서 이야기 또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 현재 부동산 사장님분들도 이제 들어는 봤는데 도대체 정확한 위치나 그리고 정확한 자료들을 찾을 수가 없어서 손님들이 오는데 그냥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정도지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드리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영상들 만들 테니까 그런 거 캡처해서 손님들한테 활용하셔도 되고요. 현지에 있는 분들이 더 정확하게, 오히려 소비자분들이 더 <laughs> 요즘에 많이 알고 땅을 사러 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땅을 사러 가셨던 분들한테 이제 그런 피드백들이 또 많이 옵니다. 현지에서 전문가로서 이제 중개를 하시는 분들도 이런 참고 자료들 제가 영상 계속 올릴 테니까 잘 참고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